없을 거야. 이거 내가 조금 전에 직접 뽑은 아주 따끈따끈한 거거든. 두 손으로?
이 반대로 할까요?
어, 이렇게 하고 두 손으로 하면 내가 이렇게 할게.
아!
좋아? 이거 해가지고 이거
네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이렇게 뺄 거야.
이러고도 무사할 줄 알아요?
뺏으려 그럴 때 확 밀어버려 저쪽.
이렇게 이쪽으로.
어, 확 밀어버려.
어우, 아파.
잘해요? 카메라 놓으면 아주 세 바퀴 돌릴 거야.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아무튼 저쪽으로 확 했다.
어! 주머니, 주머니!
주머니.
주머니, 주머니 뒤져봐!
어, 그 주머니 뒤져요. 주머니 뒤져요. 뭐 막.
네네, 주머니를 뒤져봐요.
출동.
봉투, 봉투 열렸네. 봉투, 내 손, 내 손, 내 손. 어, 제 손 잡아요.
이것만 이것만 찾으면 되겠다.
그러니까 또 지퍼백. 응.
지퍼 백.
오케이, 갑시다. 자, 괜찮으시죠?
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죠?
아, 밀쳐줘야 돼요? 그럼 저기 떨어지기 쉽지 않은데. 어쨌든 오케이. 아, 한번 들었다 던질까?
아, 그러시든가.
저기 저 사람 잡아요. 주머니, 주머니 뒤져봐요.
제가
저 사람, 저 사람 잡아요.
그렇지만
천만 원 정도 됐을 것 같아요.
음, 음. 천만 원에 열 배는 일억이야.